여기가 바로 이제, 이제 동사무소 행복복지센터가 학교가 이쪽에 있죠. 그러면 커뮤니티시설하고 동배치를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?
주출입구 앞쪽 사천백칠 동에 가족과 이웃 주민들과 함께 담소를 나누실 수 있는 카페 리니
알았습니다. 우리 팔십사 에이 타입이 팔백칠십오 세대 중 몇 세대예요?
사백육십오 세대입니다.
아, 그럼 내부 어, 구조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튜브에서 지금 사전점검 때 촬영해서 올리, 올리겠지만 이 구조를 보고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.
안방, 거실, 침실 두 개, 주방, 욕실 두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포베이 맞통풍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
아, 대표님 팔십사 비 타입은 팔백칠십오 세대 중 몇 세대예요?
이백십삼 세대입니다.
아, 이 내부 구조 좀 간략하게 설명 좀 해주실래요?
A타입과 평면도 비슷하고요.
네.
안방, 거실, 주방, 침실 두 개, 욕실 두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
그럼 대표님 A타입과 B타입의 틀린 점 뭐죠? 차이점은?
차이점은 음, 판상형 구조 똑같지만 주방 창이 없고 배, 어, 다용도실 창문으로 환기를 시키실 수 있
네. 팔십사 씨 타입 몇 세대예요?
백구십칠 세대입니다.
아, 네.
제일 적어요.
타워형 구조죠?
네, 타워형 구조이고요.
팔십사 씨 타입. 예.
우리 지금 거실에 보시면 창문이 두 개로 나와 있습니다.
네. 뭐 양창이네요.
양창입니다.
네.
어, 주방은 이동 동선이 편리한 디귿자 주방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
네.